안녕하세요. 알면 돈이 되는 바른 홍콩세법 차택인입니다. 예, 오늘 이번 시간 어, 부동산 임대소득세 어, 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벌어보고 싶죠? 홍콩에서 예, 부동산 임대를 놓고 하는 예, 월세 받아보고 세금 내보고 싶어요. 예, 한번 열심히 해서 어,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볼게요. 예, 한번 가봅시다. 예, 부동산 임대소득세 지금 예, 지금 여러분 지금 홍콩 세법에서요, 우리가 법인세, 개인소득세 이렇게 안 배웠어요. 사업소득세, 예, 그래서 어, 그 사업을 법인이 하면 예, 사업소득세를 내는데 세율만 조금 달랐고요. 개인이 했을 때도 사업소득세를 냈었죠. 그래서 세율만 차이가 있지, 예, 이게 사업을 했을 때, 비즈니스를 했을 때 법인세냐 개인소득세냐 이렇게 따로 구분을 하진 않았었어요. 사업 주체가 법인이면 법인세, 아, 아니죠, 아니죠. 법인, 법인세 세율을 적용하고, 예, 사업을 할 때 개인의 주체라면은 개인소득세 세율을 적용받는다 해서 그 차이밖에 없었던 거고요. 어, 지난 시간까지 봤던 것 중에서 우리가 어, 근로소득세, 이건 당연히 개인이 하는 거겠죠. 법인이 근로를 할 수는 없으니까. 예, 그럼 이제 부동산 임대소득세를 봤는데요. 여기서도 법인과 개인의 차이가 살짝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부동산 임대소득을 법인이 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개인이 할 수도 있죠. 그럼 그때 세금을 어떻게 계산하느냐라고 한번 이제 한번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일. 과세 범위와 세율 보시면요. 부동산 임대소득세는 홍콩의 토지 및 건물 소유자에게 부과되는 세목으로 소유주의 임대소득을 과세 표준으로 한다 해서 보시면, 예, 여러분 토지라고 하니까 지금 홍콩도 어, 중국에서 홍콩 내 거, 대만도 내 거, 뭐 지금 그러고 있고, 예, 그러니까 일국 양계 제도, 두 개 제도를 운영하면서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홍콩이고 하나가 대만인데, 예, 그래서 지금 토지 같은 경우가 지금 홍콩에서도 어, 우리 한국과 방식이 다른 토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죠. 중국스러운 제도, 뭐죠? 토지 사용권 제도. 건물은 내 거, 예, 토지는 국가 거, 정부 거 하는 그러한 개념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맨 아래에 보시면 주석 한번 볼까요? 예, 주석 몇 번입니까? 사십팔이요. 홍콩의 토지 역시 중국과 유사한 제도로 토지는 홍콩 정부의 소유로서 개인 또는 법인은 토지를 직접 소유할 수가 없고 토지 사용권을 취득해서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하는 제도이다.
어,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이일, 예, 이날이 뭐, 무슨 날이죠? 구십칠 년 유월 이일이요? 홍콩이 중국으로 다시 돌아온 날이죠. 영국이, 예, 떠나고 다시 중국으로, 어, 귀속된 날이, 예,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이일이에요. 제 생일이 아니에요. 예, 유월 이일 그 이전에 도래한, 그 만기 도래한 거는, 예, 무상으로 언제까지요? 오십 년 동안 여전히 그 전에 쓰던 사람들이 계속 쓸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토지 사용권, 이전에도 토지 사용권이었어요. 예, 아주 옛날부터, 영국 가기 전부터. 그래서 토지 사용권이 만기가 예를 들면 이천십 년에 만기됐다. 예, 그러면 언제까지예요? 구십칠 년 더하기 오십 년이죠. 예, 이천십 년에 만기됐다고 해서 이천육십 년까지 쓰는 게 아니고 언제까지요? 구십칠 년도 더하기 오십 년간까지는 그 중간에 만료되더라도 계속 쓸 수 있도록 해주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예, 한국, 아, 한국과 아니, 한국이 아니죠. 영국과 중국 정부가 서로 합의를 했다, 동의했다 해서 언제까지요? 예, 구십칠 년도 더하기 오십 년도까지는 네, 토지 사용권 제도 지금 명의자가 끝까지 토지 사용권이 있는 걸로 봐주겠다. 추가적으로 돈 내는 거 없습니다. 사용권 기간 만료하더라도. 예, 다시 이제 넘어올게요. 아, 그 다음에요. 위에서 보시면, 위에서 두 번째 줄, 토지와 건물에는 선창, 부두 및 구축물들이 포함된다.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예, 소유주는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와 구분하지 아니하고, 예, 여러분이, 예, 홍콩에 가서 아파트를 사서 건물을 사서 임대를 놓더라도 세금 부담이 홍콩 사람과 같다 다르다. 예, 일단 부동산 임대소득세에서는 차이가 없어요. 예, 뒤에 나오는 뭐 인지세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부동산 임대소득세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거주자, 비거주자 구분하지 않고 동일하게 예, 과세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예, 당연히 이건, 예, 홍콩에 붙어있는, 홍콩에 있는 땅에 대한 과세니까 당연한 이야기겠죠. 소유자가 누구냐, 외국인이냐, 아니면 홍콩 사람이냐 따라서, 예, 구분할 실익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삼 십사 년도 과세연도부터 기준세율이 십오 퍼센트이다. 예, 여러분 이제는 십삼, 십사 이거 왜 찍 그어 있는지 이해되시겠죠? 예, 십삼 년도 사월 일일부터 십사 년도 삼월 삼십일일까지를 과세기간으로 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십삼 찍 십사. 그래서 어떤 책들에는 이십 이거 빼, 빼기도 해요. 그냥 십삼, 십사 하면, 예, 뭐 삼천 년도 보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예, 이십 당연한 이야기라고 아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법인이 홍콩에서 임대업을 영위하는 경우, 예, 이제는, 예, 지금 바로 앞에 십오 퍼센트는 뭔 이야기입니까? 개인 이야기예요.
개인이 아파트를 샀을 때, 오피스를 샀을 때, 아니면 뭐 선착 부두를 샀을 때 임대소득세 얼마요? 십오 퍼센트 세율로 과세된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럼 법인이 한다면, 법인이 홍콩에서 임대업을 하는 경우에는 홍콩의 사업을 연호한 거 봐서 부동산 수익과 관련된 사업소득세를 부담하게 된다. 뭔 이야기예요? 법인은 부동산 임대소득세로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우리 제일 처음에 배웠던, 예, profit tax, 사업소득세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법인이 임대사업을 했으면 임대도 사업이잖아요. 부동산 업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개인만 십오 퍼센트로 가는 거고, 예, 법인에 있어서도, 예, 아, 있어서가 아니라 법인은 어떻게 한다? 사업소득세 영역으로 넘어간다. 그 법인의 고유한 임대사업을 하는 걸 봐서 사업세, 사업소득세로 넘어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부동산 소유자가 아닌 제삼자가, 예, 부동산을 재임대해서 얻은 소득은 이럴 수도 있죠. 예, 내가 집주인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예, 다른 사람들한테, 집주인한테 나한테 임대할 권한을 주세요. 그럼 내가 일 년에 얼마나 챙겨드릴게요. 전전세죠? 예, 나한테 세를 놓으시면 내가 알아서 다시 한번 세를 놓겠습니다. 라는 이야기죠. 흔히들 어떤 경우 있어요? 에어비앤비 많이 그렇게 합니다. 예, 집주인한테 가서 일 년 동안 내가 당신 집 얼마 빌릴 테니까 내가 재임대를 하든 말든 얼마 하든 당신 신경 쓰지 마세요 하는 경우, 예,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그 다음에 뭐 공유 아파트, 공유 숙소 이런 거 있죠. 예, 그런 것들 다, 예, 하는 경우에, 그럼 그런 업을 한다면 뭐다? 그 사업자는 임대소득자가 아니에요. 임대사업자가 아니에요. 예, 그냥, 예, 역시 profit tax, 사업소득으로 가야 된다. 예, 동의하시겠죠? 이해되시겠죠? 예, 그래서, 예, 재임대를 놓는 사업자, 예, 공유 주방, 아, 공유 주방뿐만 아니라 뭐 공유 숙소, 예, 어, house sharing 이런 거 사업자들 다 이건 사업소득이다. 그래서 집 주인이 월세 받는 게 부동산 임대소득이고요. 예, 집 주인이 개인일 때는 이 부동산 임대소득세, 그 다음에 만약에 법인이라면 어디로 가요? 사업소득으로 간다. 사업소득으로 간다. 예. 그 다음에요. 그럼 자가사용 부동산 봅시다. 다만 부동산 임대소득세 납부 대상이 되는 수입이 납세자의 사업소득세 과세 대상 소득에 포함되거나 소유자가 직접 사용하는 경우, 예. 이건 법인 이야기죠. 법인이, 예, 운영하는 경우에 자기가 직접 쓸 수도 있겠죠. 일부를, 예, 십 층 있으면 한 층 내가 쓰고 열 개 중에서 아홉 개는 임대를 놓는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런 경우에 기납부한 부동산 임대, 임대소득세는 사업소득세가 상계 처리되고 초과 납부한, 납부된 부동산 임대소득세는 환급 가능하다. 예, 특별한 내용 없어요. 특별한 내용 없어요. 예, 소유자가 직접 사용하는 경우 기납부한 부동산 임대소득세는 사업소득세와 상계 처리되고, 소유자가 개인이에요. 지금 소유자가 개인이에요. 근데 내가 사업할 수 있죠. 그 건물에서 내가 단독으로 사업할 수도 있죠. 예, 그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그 건물 소유자인데 한 층을 내가 예, 사업을 하고 있어요. 빵가게를 하거나 뭐 컨설팅 펌을 차리거나 뭘 하든지 할 수 있겠죠. 예, 그 경우에 이미 납부한 부동산 임대소득세는 사업소득세가 상계 처리되고 초과 납부한 부동산 임대소득세는 환급 가능하다. 패스하세요. 별로 안 중요해. 안 넘어가. 그러니까 이해 되시면 하시고 이해 안 되면 마세요. 예. 그 다음에 어, 홍콩에서 무역 전문 서비스 및 사업을 영위하는 사업소득세 과세대상 법인은 소득을 창출하는 목적으로 법인이 점유하고 이용하는 부동산에 대해서 세무서장에게 서면으로 사업소득세로 상계되는 부동산 임대소득세 면제 신청을 할 수 있다. 뭔 말이냐면요. 내가 내 건물 갖고 내가 사업한다고 한다면 나 부동산 임대소득 아니고요. 난 사업소득으로 낼게요. 사업소득으로 처리할 테니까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신청하라는 이야기예요. 지극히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고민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예, 자가사용 부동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건물 내 소유주가 있으면 세를 돌 건지 내가 쓸 건지 결정해서 세무서에 신고하라는 이야기예요. 법인에. 이해되시겠어요? 예, 특별히 힘든 내용 아닙니다. 예. 어, 자가사용 부동산을 신고 안 하면 당연히 월세 냈, 냈을 거라고 세무서에서 볼 거 아닙니까? 월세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나 월세 없어요. 내가 써요. 라고 신고하라는 이야기예요. 별 중요성 없어요. 그 다음에 과세 대상 소득 봅시다. 예, 이건 좀 음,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죠. 과세 표준의 계산에 있어서 수익 금액은 부동산의 사용권과 관련해서 부동산 소유자에게 지급하는 금액에 따라 결정된다. 당연한 이야기 아니에요? <laughs> 예, 뭐 이런 말을 왜 이렇게 써놨는지 모르겠어요. 예. 힘든 내용 아니에요? 부동산 사용권 관련해서 부동산 소유자에게 준 돈이 바로 받은 돈이니까 그게 부동산 임대 소득이 되겠죠. 예, 확 지워버리고 싶은데 제가 예, 그러면 책이 좀 줄어드니까 번역을 잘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예, 과세표준은 그러니까 지금 매출액을 이야기하는 거죠. 첫 번째 줄에서는 매출액이 뭐냐? 예, 임대 들어온 사람이 세입자가 낸 돈이다. 집주인한테 준 돈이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과세표준은 수령하였거나 수령할 임대료 총액을 의미하며 이에 추가하여 입주자가, 입주자가 부동산 사용권을 위해 지불한 허가 비용, 기본 임대료 이외 추가로 지급하는 프리미엄, 소유자에게 지급하는 서비스료 및 관리비 및 거주자가 부동산 소유자를 대신해서 지출한 비용을 포함한다. 뭔 말이에요? 임대료 이외에도, 임대료 이외에도 뭐 프리미엄, 예, 아니면 관리비 쪽으로, 예, 서비스비로 해서, 예, 지금 한국에도 그런 일이 있다고 하죠. 예, 일정한 기준금액 이상 되면, 예, 월세를 과세하겠다고 하니까 뭐라고요? 관리비 쪽으로 따로 받죠. 예, 그래서 기본 계약서에 임대료 얼마, 관리비 얼마라고 따로 분리했다 하더라도 뭔 이야기라는 거예요? 다? 다 임대소득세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어, 기본 임대료 이외에도 이에 추가해서, 예, 프리미엄, 그 다음에 서비스료, 관리비 이런 것들이 다 뭐다? 예, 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예.
그 다음으로요. 예, 그 다음에 보시면 비용으로는 어, 과세연도 내에 회수할 금액이 있다면, 회수 불능 채권이 있다면, 예, 대손상각비, 예, 이거 대손상각, 예, 예를 들면 내가 작년에 매출액을 신고를 했어요. 임대사업자에 제가, 우리가 임대사업자인데 작년에 돈을 못 받았지만 임대소득으로 계산해서 신고를 했는데 올해 그 회사가 부도나고 도망갔어요. 망했어요. 부도났어. 어떻게 해야 돼요? 대손이죠? 올해 확정된 대손이죠. 어떻게? 대손상각비 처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비용으로는 과세연도 내에 회수 불능 채권이 있다면 과세 표준 계산 시 차감 가능하다. 당연한 이야기. 그 다음에 그 반대로 이전에 대손 처리했다가 회수된 채권은 회수한 연도에 영업의 수익으로 잡아야 되겠죠. 회수된 대손 떨었다가 다시 회수된 채권을 다시 이익으로 잡는 건 당연한 이야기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중요한 이야기예요. 아, 소유자의 동의하에 납부한 홍콩 간접세를 차감해야 되며 수선 비용으로 수선 비용의 이십 퍼센트를 법정 수선 충당금 및 각종 지출 명목으로 계산하여 차감할 수 있다. 예. 아래 주석 사십구 번 보시면 소유자가 납부한 부동산 재산세를 의미한다. 예. 계약서에요. 예. 임대료 말고도 그 건물에 나오는 재산세 네가 내라라고 쓸 수 있거든요. 집주인이 안 낸다. 세입자 네가 내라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상 세입자가 부담하더라도 이건 누가 내는 거예요? 월 임대료가 백만 원이에요. 근데 재산세가 가령 월 십만 원씩 나온다고 합시다. 그럼 계약서에 임대료 십만 원, 예, 그 다음에 재산세 십만 원은 세입자가 부담이라고 썼다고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세입자의 매출액은 얼마가 돼요? 당연히 백십만 원이죠. 동의, 동의하세요? 대신 내주는 것 뿐이잖아. 사실은 위로 올라갔다가 집주인이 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앞에, 앞 페이지 보시면 뭐라고 돼 있어요? 기본 임대료 이외에 예, 추가로 지급하는 프리미엄, 예, 소유자에게 지급하는 서비스료 및 관리비, 이 다 내용이죠. 그 다음에 부동산 소유자를 대신해서 지출한 비용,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예, 소유자가 내야 될 세금을 세입자가 냈다. 그럼 당연히 그 비용까지 임대료로 쳐야 되겠죠. 예, 그건 당연한 이야기고. 그럼, 그럼 세입자는, 세입자 입장, 세입자가 아니라 집주인 입장에서는 자기 임대료 수익이 얼마예요? 월 백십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십만 원 역시 뭡니까? 내가 낸 세금이죠. 세입자가 낸 세금이죠. 이해되시겠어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뿐만 아니라 소유자의 동의하에 납부한 홍콩 간접세를 차감해야 됩니다. 이거 뭔 이야기예요?
실제로 소유자가 동, 소유자하고 집주인하고 세입자가 동의했죠. 세입자가 대신 내주는 걸로. 그렇지만 하더라도 뭐다? 당연히 십만 원은 집주인의 재산세 납부한 걸로 쳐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수선비용으로 수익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법정 수선 충당금의 각종 지출 명목으로 계산하여 차감할 수 있다. 예, 예, 여러분 저한테 가끔 질문하는 분, 하는 분 계세요. 여기 글씨 틀렸다고 자꾸만 뭐라고 해. 예, 지출 명목으로 계산하여 개가 아닌가요? 라고 여이가 아닌가 물어보는데 아니에요. 예, 예, 여러분 지금 우리는 지금 집주인 입장에서 지금 세금 내는 거잖아요. 하잖아요. 뭐라고요? 실제로 수리비, 수선비 이런 게 안 나가더라도 뭐라고요? 이십 퍼센트만큼은 예, 간주해서, 간주해서 실제로 쓴 걸로 해서 예, 이십 퍼센트만큼 비용으로 인정을 해줄게. 예, 수선비, 수선 충당금 쪽으로 해가지고 이십 퍼센트만큼은 비용으로 인정을 해줄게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걸 계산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간, 확정되지 않았고 지출되지 않았지만 뭐라고요? 비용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뭐, 그 아래에 보시면 뭐라고 해놨습니까? 간주 경비율, 인정 경비율 이십 퍼센트는 토지 사용료, 인테리어 비용, 건물 관리비, 보험료, 이자 비용 등 일체 비용을 포함한 항목으로 실제로 만약에 그런 비용이 발생했다면 또 빼먹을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안 된다. 예, 정부에서 예, 이런 이런 간접 관리비, 인테리어 비용, 건물 유지 비용, 보험료 이런 거 다 해서 아이, 여러분 이 지금 부동산 임대소득세 누가 계산하는 거예요? 개인이 하죠. 예, 자료 관리 제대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네가 보험료 내고 수리한 거, 예, 수도꼭지 고치고 한 거 다 증빙 관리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라고? 아예 그냥 이십 퍼센트는 생으로 그냥 비용으로 인정해 줄게. 대신에 다른 거 비용으로 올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겠죠? 예, 이거는 개인인 거죠. 만약에 법인이라면 아래 보자고요. 법인이 부동산 임대소득세가 발생한다면 개인 임수와 다른 점은 예, 그 간주경비율, 지출경비율 인정의 개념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런 거 이십 퍼센트 빼주는 거 없어요. 무조건 뭐예요? 실제 발생한 비용. 법인이니까 증빙관리 다 해야죠. 예, 수도꼭지 떨어져 나갔으면 새로 빠표, 빠표? 미안해요. 홍콩인데 인보이스. <laughs> 예, 세금계산서 받아다가 다 쳐 넣어야 되죠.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법인 같은 경우는 실제 발생한 비용을 차감해서 사업소득세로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개인만 증빙관리가 힘드니까 이십 퍼센트를 비용으로 인정해 드릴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부동산 임대소득세 간단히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에 걸쳐서 확인했고요. 예, 정리할게요. 부동산 임대소득세 뭐라고요? 이거는 부동산을 임대하는 누구한테? 개인한테. 예, 세율은 십오 퍼센트. 그리고 예, 일일이 비용 기장 처리, 회계 처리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예, 그 다음에 비용은 몇 퍼센트 인정해준다? 이십 퍼센트. 그리고 나서 뭐 나머지는 여러분이 정상적으로 판단하면 돼요. 예, 내 세금을 집주인이 내 세금을 세입자가 대신 내기로 했다. 그러면 사실상 내가 벌은 임차료죠.
예, 그 다음에 나는 내 비용으로 세금 낸 걸로 처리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예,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 부동산 임대소득세 저도 한번 내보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도 열심히 같이 공부해서 예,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바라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해서 홍콩의 부동산 임대소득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